여기는 에즈빌리지의 선인장 정원이라는 곳입니다. 주변에 선인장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선인장 정원은 사실 저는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선인장 정원도 되게 약간 이국적인 분위기가 이쁩니다. 그리고 좀 올라가다 보면은 뒤쪽에 저렇게 니스의 바다가 완전 아름답게 펼쳐집니다. 저 바다랑 선인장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뭔가 선인장 하면은 사막사막한 분위기가 있는데 그런 사막사막한 분위기에 이런 바다랑 합쳐지니까 뭔가 약간 인지부조화 같은 느낌의 정원입니다. 그리고 사실 주변을 한눈 팔면은 선인장 가시에 찔리기 때문에 한눈 팔면서 다니면 안 돼요. 여기 선인장들이 온순해 보여도 가시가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오! 오, 찔릴 뻔했어. 여기 보이시나요? 오, 가시 큰 거 봐. 만지면 아주 뾰족뾰족합니다. 그래도 바다 멋있고 선인장 멋있고 최고 최고 최고.
Ils sont devant.
야, 이런 느낌?
Un bateau de Pico.
이게 되게 조그만 마을인데 이것만 보려고 한 3, 40분 이제 버스 타고 왔는데 그래도 니스가 좀 오래 있다가 질린다 싶으면은 오면 좋은 것 같아요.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<laughs> 길 다니면서 사람들이랑 되게 부딪힐 뻔한 적이 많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 선인장 공원 말고도 뭔가 약간 그림 같은 걸 많이 팔아요. 여기가 샤갈이 여기 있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샤갈이 여기서 시간을 좀 많이 보냈었다고 합니다. 저도 샤갈처럼 위대한 사람이 되보도록 하겠습니다.